빼이 새끼야 피바라기 나가 이 새끼야 그냥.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폭폭폭폭폭폭폭폭폭폭폭 구원리신 할게요. 이거 야쏘 안 쓰는 버전. 용술썰 아우신 80 오리지널. 폭폭폭폭폭폭폭 아우신 감미. 잠깐만. 아, 야쏘 개오바야. 공 못 쓰겠다. 50이 개사기라니까. 내가 이래서 50 존나 무서워한다니까. 50 야쏘 콤보에 질 뻔했는데 파롭지 이겨버려. 왔다 왔다. 용술사 싸 싸
그 어떤 날 가둘 순 없다. 공격 준비 완료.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싸. 우습다 우스워 친구야. 바드도 없이 그냥 용술사 아우신 그냥 땡으로 그냥 뽀록으로 이성 찍어가지고 8레벨에 그죠? 친구야 주문력 지금 <laughs> 400 넘게 차이나. 저 앞배치를 해. 앞배치를 해야 빨리 공을 쓰지. 앞배치를 해야 빨리 공을 써. 아우신 앞배치야. 아우신 왜 앞배치를 안 해? 아 근데 너무 빨리 공 쓰면 안 돼. 아 이거 실수했다. 너무 빨리 공 써요. 폭풍. 이게 존나 트럭 치는 거거든. 약자를 상대할 때 이렇게 하잖아? 개빡칠걸? 왜냐면 딜라인 아무도 안 죽잖아. 뭔지 알죠? 80짜리 뭔 말인지 알죠? 이게 개빡칠걸? 아무도 안 죽잖아 이러면. 어이 친구야! 이 새끼 이거 파롭지 죽이려고 이거 배치 봐봐! 미친놈이야! 아이 친구야. 육내 거학으로 죽이려고? 미친놈이네 이거. 야 지로트 하나 있어야 되겠다. 너무 빨리 공 썼어. 그죠? 밀어줘 밀어줘. 아이씨 육내 중간 배치 지리네. 아 찌러 필요 없어. 어차피 이성이면 끝이야. 애초에 상대가 안 돼. 육내고 나발이고 100% 확률로 공 써가지고.
아으 조람 팔았다. 폭풍은 키아나 쓰는 거지. 안정적으로 1등을 할까? 안정적으로 1등 할까? 안정적으로 5코 삼성 보고 1등을 하자고. 이거 잠그고 니코 쓸라 그랬는데
평화가 최우선.
그냥 1등 할까 말까. 어차피 야스오 너무 많아가지고. 누누 좀 세네요. 대황 누누네, 그죠? 한번 버티면 제가 이기고. 세네 누누가. 하하하하 이 새끼야 그냥. 언제적 누누야 그냥 씨. 가지고 노는 그 느낌, 그죠? 이게 덱 파워 보는데 도움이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봐주면서 이 덱이 바드한테 굉장히 약해. 바드 야스오한테. 근데 내가 두 개 다 쓰는 덱이잖아. 일성이어도 구도 좋으면 이기고, 그죠? 이거 그냥 뺏기면 바로 그냥 끝낼게요. 모자 먹겠지 뭐. 견제용으로. 블루 야스오 끝이다. 모자를 왜 견제해 친구야. 모자. 죽자 친구야. 슈발 네가 모자 뺏어 먹었잖아 이 새끼야. 아니었으면 좀만 더 갖고 놀라 그랬는데, 그죠? 네가 2등 할 수도 있는데 네가 기회를 줘버렸다. 야스오가 5장이니까 니코 7장, 2장만 찾으면 삼성이니까. 어차피 이거 즈롯에 니코까지 있어가지고 이성에 있어가지고 6사고 나발이고 뭐고 없어. 거화가 아무리 있어도 데미지가 안 돼. 이 신분의 차이야 친구야. 죽어 그냥. 정성 컨트롤. 이제 끝이야. 카트 이 새끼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저 이길 줄 알았어? 구질구질하다 구질구질해.
2층 왔구요. 3층 갑니다. 잠깐만, 이게 인데? 오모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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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모그. 직건까지 할게요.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씨발, 이거 오줌빨이 왜 이렇게 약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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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까비. 아, 이거, 씨. 아, 진짜 좀만 점사 잘했으면 죽이고 소라카 삼성 1등인데, 그죠? 아씨, 까비. 아, 친구야, 제발. 박스 풀어, 박스 풀어, 이 새끼야. 박스, 박스, 박스. 오케이. 럭스 못 죽였는데, 큰일 났다. 이거 비벼져가지고 다 뒤지겠다, 맞아. 데카이. 왜? 아, 10이었어, 피가? 아, 까비. 아, 진짜 좆같다, 진짜로. 아, 씨발. 아, 이거 7에 천천히 했어야 되는데, 올라프 삼성 해가지고. 아이고, 1개국 톡도 감사합니다. 송님. 리로레장이냐, 준비냐? 리장이냐, 준비냐? 뭔데 라위를 벌써 박아, 이 쓰레기야. 거의 추방자 집을 뻔했네. 좆될 뻔했네. 추방자 집을 뻔했습니다. 좆됐다. 연애 하지 말래. 알겠습니다. 연애 안 하겠습니다. 연애 안 할게요. 예, 연애 바로 팔고요. 펄식 덱전화 1초 만에 바꾸잖아. 요네도 빼고요. 별도 빼고 다 빼 그냥. 슈발. 차 빼 이 새끼야 그냥. 좆됐다 그냥. 다 빼 그냥. 다 빼줘 그냥. 잠깐만. 럭스가 정신 차리라 안 돼. 준비 완료라 안 돼. 뭐야, 준비가 이렇게 센 증강이었어? 빨리 맞방단 벗어나야 돼. 마스터 바닥을, 그죠? 애들 때문에 템포를 감을 못 잡겠어. 하도 벌어지짓을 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봐봐, 드맨이 봤을 때도 이 슈발 말이 되나 싶은 거지. 하도 버러지가 많으니까 이거 템포가 내 몸에도 안 익어, 나도. 아니, 나도 이거 안 익어, 템포가. 아몰랑 바릅시 비기.
정말 숭고하지.
블라지 하나 삼성 아닌가?
길을 안내해주지.
좆됐다. 48 말고 46 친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그죠? 뭐야? 근데 8지 뭐야? 아니 드맨! 이거 이딴 걸로 4연승 됩니까 이거? 존나 웃기네. <laughs> 왜 블라디 삼성 아니냐? 좆됐네 그냥 씨. 삭. 나가 이 새끼야.
발톱이건 이 목숨이 끝이.
피백. 카트 이 새끼야. 뭐야 파렵지? 각성했나? 좆됐다. 아우소리다. 까비.
놀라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뭐야? 에라 뭐.
가소로운 날 건드려.
자, 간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돈 주세요. 돈 돌려주세요. 빨리 돈 뺏겼습니다. 길 가다 괴한 만나서 삥 뜯겼어요. 아씨, 이게 럭스가 순간 두 장 나오니까 맛이 가는 거지 사람이, 그죠? 좆됐다. 이 친구도 파렵지가 믿겠지, 그죠? 이 친구도 파렵지가 믿겠지? 파렵지는 네가 더 미워 친구야. 슈발 왜 파렵지랑 별이 겹쳐가지고. 아니었으면 1등인데 그죠? 아니, 아니었으면 진짜 1등 각인데 그죠? 바로 존나 센데 그냥? 바루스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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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까비. 씨, 존나 세네. 아, 중재 슈세야. 제발. 카트 단일 럭스. 세용. 휴. 지컨까지. 제발. 어? 럭스가 삼성이 됩니다. 슛!
바드야 스택틱에 죽어줘. 나이스. 쿠거 미쳤다. 아이 경량급 별 조사기네. 그죠? 아니 경량별이 개사기네. 한 번만 이기면 돼. 한 번만. 한 번만 이기면 돼요. 이 새끼 이거 파렵지 스택틱 니달리 카피하네? 파렵지 특허 등록했는데. 거학이잖아 나는. 그죠? 블러디. 아, 좆됐다. 죽검 루난이라는데. 아니 보가 먹을만 한 것 같은데. 포박조 시장 바루스 쇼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어휴, 다행이다. 쪼댈 뻔했네요 그냥. 뭘 몰라. 파렵지 이미 파렵지식 체념했는데 아우소를. 아, 얘 소라카로 피 계속 채운다. 그죠? 아, 이거 솔직히 말할게요. 바드 하나만 잡았으면 좋겠다. 아, 이다스 하나 뭐. 나이스, 좋아요. 바드 까비. 아, 참 저거 개새끼다. 보보솔? 보보솔? 보보소르? 보보소르 하면 1등인가요? 진짜 보보소르 되겠는데. 소를 4번 구워. 못 넣는다고? 아니, 한 턴, 두 턴. 돈 안 쓸 거야. 나 돈 안 쓰는데 돈 다 뜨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가스로운 것들.
좋아요. 15보상이잖아. 이거 한 대만 쳐맞자. 아닌가? 한 대만 맞자. 15보상 먹어야 되잖아. 파렵지 비기. 15보상 넣고 이기면 레전드인데? 이겼다. 그죠? 버러지 만나서. 파렵지 비기. 하, 템 뺀 상대 만나기. 파렵지 비기. 이걸 이겨버리네. 15보상 개꿀. 이거 무조건 이게 맞지. 15보상 먹으면, 그죠?
파렵지 비기. 아씨, 루난 먹자고 한 건 아닌데, 그죠? 보보럭스 할게요. 아, 빡치네. 루난 하나 처먹자고 이걸 한 건 아닌데. 오우, 쉣. 찬인보. 이게 진짜 좋아, 포박조가. 진짜 존나 약하게 맞네, 그죠? 평타 쳐주세요. 이겼는데요? 짜스우스 이 새끼야. 존나 사기인데 짜스우스. 왜 이렇게 세냐? 아, 잠깐만. 근데 내가 얘한테 8별 들어가면 이길 수도 있거든요. 이거 인피 그거 럭삼성 찍히고, 그죠? 럭삼 주세요. 아, 니코 오케이. 럭삼 확정. 그지? 뒤졌다 이 새끼야.
놀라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루루루 스루루 갈게요.
파멸이 임박했다. 짜릿하지 않나?
쌍보럭스 막타만 쳐줘 바드. 아니, 차니온이라서 이거 데미지 존나 셀 듯? 그죠? 잉 뽕! 존나 세지! 차니온이라서. 차니온이라 존나 세 이거. 풀막각이야. 죽자 이 친구야! 아웃을 그렇게 찌질한 템 뭐 넣으면 안 돼. 한 큐에 죽여야지, 한 큐에. 준아 뭉쳐. 박스 쳐. 박스 배치해야 돼. 파렵지 저거 박스 배치해야 돼. 파렵지 상대하려면 박스 배치해줘. 그부 삼성 뽑아와. 거학이 터지면 오히려 좋지. 지금 그거 거학 안 터져. 거학 안 터져서 내가 불리하다. 급삼성 뽑아야 돼 얘가. 빵! 아, 존나 세긴 한데 애초에 못 이기겠다, 그죠? 이겼다. 방금 빠졌으면 이겼네. 아씨. 왜 이렇게 빡세냐? 일게 없어서 첫공 느려. 맞아. 이번 판 벌레가 많아서 센 거야. 얘가 전투훈련을 많이 했거든. 벌레가 많아서. 빵. 존나 세긴 하다, 그죠? 빵. 여기다가. 어이씨, 이걸 피해? 이 새끼 좀 치는데? 파렵지 비기였는데, 그죠? 모보보스. 뭐 상관없네요. 심장이 무조건 맞는 것 같은데? 시원하게 샤워. 싹! 싱!
빵! 안 죽었다. 가자. 쟤가 안 죽었어. 자이라가 죽었어. 그럼 내가. 아니? 필. 제발. 심장 샤워에 찬이. 오. 누가 딜량 1등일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 모렐로가 중요한가? 바루스 중간 배치 하고 세라핀 일단 띄울 각도 보고, 안 되면 세라핀 띄울게요. 이거 따였으면. 휴. 너무 느려. 와, 씨발 1초 까비. 잘했다. 너무 세다, 그죠? 하, 1초 있으면 1개월은 자 있었으면 볼만했을 텐데, 그죠? 예. 에라이 슈발 그냥.
날 가둘 수. 나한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에이다스. 어쩌야 이성인 줄 알고.
우동강 내줌마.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아, 이제 이다스 찾자. 못됐다. 이거 이다스 못 찾아. 이다스 찾아서 복구해야 돼. 올라프 안 할래. 존나 얄밉네. 그리고 조이 이다스 다 좋아. 죽어 죽어. 존나 세게 패. 아까 럭스판처럼 해. 쌀다스 새끼 존나 안 나오네, 그죠? 아, 이기고 싶은데. 이기고 가는 게 좋은데. 나가 이 새끼야. 라프야 해주냐? 라프야 되냐? 고전아 돌리고. 라프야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라프야 제발. 까비. 진짜 빗비넬이나 하자.
올라프 동선 미쳤다. 올라프 무대 동선 지렸는데? 그죠? 올라프 동선 미르틴 놈인데? 다 터뜨렸어. <laughs> 아, 지금 팔라프야. 팔라프야 친구야. 아니 이걸 이겨버리네. 딱콩깔 50원이자 맞췄네. 라프엠 씨다 씨 그냥 씨. 녹개다. 존나 빡치네 그냥 씨. 이쪽 길로 가자. 녹게 하자 그냥 씨. 파렵지 비 연승 존나 땡기고 녹개로 4등하기. 좆됐다 이거. 이다스가 좆괴 집어치우고 같이 가자는데? 빗비늘과 같이 가자는데? 이거 빗비늘 보고 가자. 그죠? 나이스. 1stack만 먹겠습니다. 까비. 밤끝 밤끝 가보자잇. 방끝 방끝. 좆됐다. 찬란한 템이야? 이날 칼 먹어야 되는데. 경외의 장막 먹고 그냥 이거에 만족해야 돼. 밤끝에 거결에. 그죠? 먹자 그냥.
피할 수 없다. 싸워라.
좆됐다. 녹개 멸종했다. 야 이거 안 겹쳤지 않냐 녹개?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
녹개 왜 넘겼냐? 아, 이 녹개 좆됐다 이거. 나아가 이 새끼야.
후끈 달아오르는다. 시험해볼까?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좆됐다. 순방도 하지 말라는데? 순방만 시켜줘 녹개야. 진짜 잘할게 파렵지가.
파렵치 근본 녹괴덱. 개 녹는다, 그죠? 이거 8등도 가능하겠는데? 아, 자야한테 지는 덱은 처음이네. 이걸 위한 찬침장이었잖아, 그죠? 나이스! 잭스! 미쳤고. 칵! 그렇지! 하, 파렵치 비기. 순방 주세요. 파렵치 비기 순방 주세요. 높게 보게 뒤로 지렸다, 그죠? 각시. <laughs> 찬침장 먹고 파렵치 비기. 그부덱 똥 뿌리기. 좋았다, 그죠? 나이스! 좌장, 우장. 파렵치 비기. 샤워 시원하게 시키기. 아니, 페라 일성은 찢는다, 그죠? 찬총검 해봐, 아니, 총검 해봤네, 그죠? 복. 녹개가 밤끝이 있어가지고 좋은 날 약해. <laughs> 아이, 녹개 씨발. <laughs> 10점. 야무지게 먹게, 녹개야. 이런 거 안 할게요. 아, 이짓 안 해야 돼, 그죠? 아, 좆됐다. 아, 이거 옛날에 그 봤던 기억이 있어. 쪼에피롱 빗비늘 노트 제1장 슈발 7레벨에 이다스 무조건 찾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헛소리였는데 진짜. 아, 이상한 거 봐가지고, 아.